와닿았다거나 아, 이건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자기애는 배우자와 상호 즐거운 관계를 발전시키고 자녀를 양육하는 데 발전적으로 작용하였는가?
자기애라 하는 게 자기가 타인으로부터 수용되고 인정받는 느낌을 갖는 것. 근데 병리적 자기애는 공주병보다 더 심하죠.
공주병 이런 거네요?
자기 안에 수치심이 가득해요. 엄청나게 커. 무의식적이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느끼지 못해요. 내가 수치스럽다는 감정을 지우기 위해서 상대를 사용하게 돼요. 나를 칭찬하게 만들고 나를 인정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거예요. 독립적 개체로 인정이 되는 게 아니고 수단으로 전락하게 돼요. 그러면 상대는 어떤 느낌이냐면 피곤하죠. 상대는 자기 이야기나 자기의 감정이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고 어떤 역할을 수행할 강요당하니까 피곤한 거예요. 가고 싶은 대학교 못 갔어요. 너무나 자기한테 수치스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빠가 맨날 니는 거기밖에 못 갔나, 진짜 한심한 인간이다 이런 식으로 했다면 수치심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비단 대학만의 문제는 아니고 부모의 태도가 어렸을 때부터 있었을 테니까 수치심이 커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 자식은 무조건 대학을 좋은 데 보내야 돼요. 그거는 자기 수치심을 극복하기 위한 거죠. 그러면은 자기 자식은 만약에 서울대 의대를 갔어요. 그러면 자기 장식품이 되는 거지. 내 아들이 서울대 의대 갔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감을 고양하는 거예요. 자식이 뭘 좋아하는지, 어떤 걸 해서 행복한지, 이건 안중에 없는 거예요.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폭삭 속았수다, 영범이 엄마. 결혼조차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하고 결혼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며느리를. 자식이 고통스럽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귀에 들어오지 않는 거죠. 내가 제대로 나를 사랑하게 되면 정상적인 자기애는 결국에 상대방도 객체로서 존중하고 볼 수 있다는 그런 관점이 되는 거죠.